똑바로 던져, 똑바로.
위로, 위로.
됐어, 됐다, 됐다, 이거 됐다. 아, 뭐하냐? 아, 뭐하냐? 아, 잠깐만. 아, 얘가, 잠깐만.
야, 니 뭐해?
아, 얘가 바꿔. 진짜 얘가 뭐냐면 나를 맞추고 지가 잡으려고 그래.
야, 안 되겠다.
가슴이 너무 딱딱해서 그게 문제야.
그게 아니라 종국아, 네가 이거 들어.
아, 얘가, 형, 얘가.
나랑 가자. 그래, 야, 아, 들어, 빨리 빨리 들어.
잠자리
아, 잠자리 들어. 아, 진도가 안 나가.
저리 가.
아니, 얘가 나
저리 가라고. 너 때문에 동생들 고생하는 거 봐.
가, 빨리.
말고 얘가.
네가 성공했으면 이 동생들 그냥 쉬면 되는데 너 때문에 뛰어다니고 뭐라고 공작했다고. 집에서는 다 귀한 아들들인데 이거 봐, 저기 와가지고 공을 저기까지 가지러 가고 다 너 때문에 비롯된 일이야. 앞으로 잘하자. 화가 많이 날 뻔했구나. 앞으로는 잘하면 되잖아.
아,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일 없게끔 우리가 잘하면 되잖아.
아, 이렇게 얘기하면 좋잖아.
동생들이 귀한 아들들이거든 다.
그러니까. 아, 이렇게 얘기하면 좋잖아.
그래. 그래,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랬지. 그래. 형 잘해?
쟤보다 나아, 쟤보다. 누가 봐도 쟤보다.
제발! 정신 차리라고!
아, 정말.
오늘 이거 2시간이고 3시간이고 한대잖아.
우리 팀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팀! 초! 컷! 보여주자.
좋았어!
아!
좋았어!
아, 진짜, 이거.
시간 없어요!
야, 뭐야. 5초 까먹었어. 야, 와. 야, 네.
됐다!
됐다! 됐다!
아, 어떻게 받아야 되냐, 이거.
집중! 아, 광수가 지가 안 맞으려고 그러고 처음 거를.
어!
됐다, 됐다!
야, 그랬어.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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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좋아! 좋아! 아, 저 구멍이야, 구멍. 런닝맨 구멍. 아, 진짜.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
왜 얘한테 그래? 너 진짜.
너 진짜. 너 일로 와봐.
아, 진짜.
너 일로 와.
왜 얘한테 그래? 너 진짜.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이광수!
아, 쟤.
너 지금 성공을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어? 제정신이야?
끝났어요, 이제.
너 지금 팀워크를 이런 식으로 해줄 거야? 가서 종국이한테 똑똑히 전해. 내가 얘기한 그대로. 빨리.
이제 감정이 다 정리가 됐습니다.
종국이한테 빨리 전하라고.
이제 감정이 다 정리가 됐어요.
빨리 전하라고, 종국이한테.
이제 재석 형이 이딴 식으로 할 거야, 이딴 식으로 할 거면 집어쳐!
뭐 얘기한테 확실히 내가 얘기 다 했어. 빨리. 빨리.
너 뭐 하자는 거야? 뭐 하자는 거야? 뭐 하자는 거냐고? 뭐 하자는 거야?
어, 확실히 전해.
뭐 하자는 거냐고?
똑바로 해.
뭐 하자는 거야?
죄송합니다, 형.
야, 요번에 종국이가 못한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무슨.
아니야. 아, 왜 얘한테 그래?
아니, 아니, 전하라고.
그러니까 당연인데.
내가 얘기했잖아.
아, 그게 아니라 종국이.
가서 전해.
네가 얘기해, 네가.
아니, 이게 아니고.
얘기했잖아. 내가 전해.
야, 네가 받았어야지.
아, 우리.
근데.
아, 두 번째 할 때 약간 던지는 게 좀 약간 문제가 있었어, 내가 볼 때.
아, 얘 진짜.
잘할게.
한번 합시다. 한 방에 또 합시다.
잘하는 운동이 뭐예요?
개리야, 너 진짜 고생한다.
야, 이거 진짜 한번 해보자.
진짜 한번 해보자.
야, 진짜 한번 잘해봐. 아, 지금은 진짜 주장으로서, 팀의 주장으로서 얘기한 거니까요. 이해해 주세요.
누가 주장이야? 누가 주장이야?
누가?
누가 주장이야?
여기에 주장은 나야.
저 메뚜기.
끝나고 나 엎드려 뻗쳐.
야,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화이팅!
와, 개리 개리가 팔 맡았다, 야.
딱 아저씨 한 하나가 됐습니다. 포크레인과 하나가 됐어요.
야, 너 옷도 포크레인 색깔이야.
오케이.
야, 이거 흔들려서 어렵다. 좋아! 자!
좋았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싫어. 엉켰어.
아, 똑바로 던져!
아, 잘 던져! 야, 개리야, 지금 던져야 돼.
됐다!
아, 됐다! 아, 정말.
뭐하냐? 죄송해요.
유재석!
됐다!
됐어, 됐어.
들어왔어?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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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천천히, 천천히.
똑바로 해, 똑바로 해.
무조건.
좋아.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아야.